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율법책의 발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역대하 34장 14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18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어요. 이 요시야 왕은 남유다 역사상 마지막 선한 왕이었습니다. 왜 마지막 선한 왕이었냐면 요시야가 죽은 다음에 이스라엘은 점점 악의 길로 걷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선한 왕이었고 이런 점에서 마지막 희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요시야가 왕이 된 건 8살 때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가 16살 때 하나님을 찾기 시작해요. 그리고 20살 때 본격적인 종교개혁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회의 개혁을 실시하게 돼요. 이 개혁을 실시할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성전을 정화하는 것. 성전에 있는 온갖 우상들을 없애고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만큼 그 당시 이스라엘이 타락되어 있는 거예요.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우상, 이방신들의 우상이 있고 그리고 성전이 무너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우상을 없애고 성전을 하나하나 고쳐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이 정말 선한 왕들이 종교개혁을 실시할 때 제일 먼저 성전을 깨끗게 해요. 왜 이것을 깨끗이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튼튼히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의 소중함들을 깨닫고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성전을 정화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성전을 정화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곳에서 뭘 발견했냐면 제사장 hil기야가 책을 하나 발견했어요. 이 책은 율법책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구약 성경이에요. 사실 오늘날에는 책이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성경이 책 한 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았어요. 동물의 천이나 두루마리나 아니면 돌이나 이런 것에 뭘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적어놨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루마리로 된 율법책의 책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누구에게 가져왔어요? 왕에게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왕이 그것을 읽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읽었어요. 그랬을 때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뭘 했다고 그랬어요? 자기 옷을 찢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옷을 찢는다. 구약 성경에서 옷을 찢는 행위는 정말 마음을 찢는 그런 의미. 그러니까 그만큼 슬픔과 비통함을 나타내는 행위였어요. 그럼 왜 이런 행위를 했느냐? 율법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자 뭐가 생각난 거예요? 아, 우리가, 유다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고 하나님 말씀과는 전혀 무관하게 살았구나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말씀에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돼 있는데 전혀 그것들을 지키지 않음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정말 회개하고 참회하면서 뭘 하기 시작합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정말 말씀을 백성들에게 읽히고 그 말씀으로 백성들을 가리키는 일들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첫 번째로 말씀의 중요성입니다. 정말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회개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회개의 중심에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이 있었어요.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것을 읽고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회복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다르게 말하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그날 그 순간까지 그렇게 영적으로 타락하고 있었습니까? 율법책이 버려져 있었잖아요. 율법책을 보지 않았잖아요. 말씀을 멀리했잖아요. 결국에 말씀을 멀리하다 보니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을 했고 말씀을 발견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니까 뭐예요? 이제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죠. 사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멀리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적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이런 말씀을 멀리하면서 믿음이 좋은 사람을 발견할 수 없어요. 여러분, 믿음이란 말씀 위에 철저히 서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가까이 하지 않으면 믿음은 자랄 수가 없어요. 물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아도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신앙의 기초예요. 만약 말씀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우지 않으면 성경은, 예수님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다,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닷가에 가서 모래사장에 집을 지어본 경험이 있죠. 여러분, 집을 지을 때, 모래사장에 집을 지을 때 어떻습니까? 집 쉽게 짓잖아요. 모래니까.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모래집은 금방 물이 들어오면 금방 무너지고 사라지게 되었죠. 마찬가지. 여러분, 말씀을 배우고 말씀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 위에 믿음을 세웠을 때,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그날에 결국에 왜 율법책이 버려진 사건을 기록해 놨습니까? 그들이 왜 이렇게 영적으로 타락했냐는 거예요. 말씀을 멀리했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멀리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거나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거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옆에 쓰임받길 기대하지 마십시오. 정말 우리의 믿음이 자라려면, 영적으로 튼튼히 서 있으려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있어요. 그건 무엇입니까? 그것은 말씀은 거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날에 요시야가 말씀을 듣고 통곡하면서 옷을 찢었습니다. 이 말씀이란 거울에 자신의 모습과 또 남유다의 모습을 비교해 본 거예요. 말씀은 이렇게 하라고 말하는데 나는 어떤가? 우리는 어떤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가까이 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란 거울에 자신을 비춰봐야 돼요. 우리 역대하를 배우잖아요. 정말 요시야에 대한 이야기, 또 여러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배우잖아요. 그걸 단순히 역사에 있었던 이야기, 과거에 일어났던 이야기로 우리가 접하면 안 됩니다. 정말 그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 그들의 삶에 나를 비춰보고 거울처럼 내 모습을 비춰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고 이 말씀을 비춰보고 우리의 모습을 정직히 하나 두 개 고쳐갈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건 뭐냐? 말씀의 중요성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둘째로 알 수 있는 건 뭐냐? 말씀은 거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란 거울에 우리가 늘 비춰볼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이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아프기 때문이에요. 이런 말씀이란 거울에 나를 비춰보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옷을 찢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슬픔과 아픔이 있어요. 자신의 모습을 정직히 직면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것들을 인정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모습을 정직히 인정하지 않는다면, 말씀이란 거울에 우리를 비춰보고 우리를 돌아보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결국에 뭐예요? 우리 가운데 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내가 뭘 해야 돼요? 말씀의 거울을 삼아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늘 비춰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할 수 있고 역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중학교 때부터 교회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교회 다니기 시작해서 나름 중고등학교 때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때는 중고등학교 학생회 활동이 활발했었는데 학생회에서 임원도 하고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부서에서 열심히 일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대학교 가서 조금 교회와 멀어졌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놀고 또 그렇게 세상 속에서 방황하면서 교회와 좀 멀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교회는 1년에 한두 번, 부활절이나 성탄절에나 이제 겨우 나오는 그런 사람이 됐어요. 물론 하나님을 부인하진 않았지만 신앙이 거의 바닥처럼, 거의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았죠. 그러다가 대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폐결핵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폐결핵이 걸려서 휴학도 하고 조금 투병 생활을 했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폐결핵에 걸렸을 때 어머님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승언아, 내가 미안하다. 그래갖고 어머님 왜 미안해요? 그랬더니만 어머니 그러더라고요. 네가 하도 교회도 안 나오고 이렇게 방황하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하나님 기도했단다. 위장에 빵꾸를 내서라도 돌아오게 해달라. 오죽 답답했으면 자녀가 아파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길 기도했겠어요. 그만큼 부모님 보시기에 답답했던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다. 내가 기도를 그렇게 해서 네가 아팠던 것 같다. 물론 어머님이 미안할 이유는 없겠죠. 그런데 그런 마음들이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겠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투병 생활을 시작하고 또 그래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병이 걸리고 투병 생활할 때 제가 생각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히브리서 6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이에요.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 말씀 뭐냐면 제가 교회를 안 나오니까 고등학교 때 저랑 친했던 친구가 편지를 보냈던 거예요. 편지를 보냈는데 이 편지 내용은 잘 기억 안 나요. 아마 너 교회에서 보고 싶다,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자 그런 얘기겠죠. 그런데 이 편지의 내용은 자세히 기억 안 나는데 편지에 쓰여있던 말씀이 기억나더라고요. 그게 이 말씀이에요. 한번 빛을 받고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는 회개할 수 없다. 이게 친구가 교회를 안 나오면 좀 좋은 말씀 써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말씀을 줘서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협박하는 거죠. 너 그렇게 하다가 타락해서 나중에 회개 못하면 어떡할래? 이렇게 했던 거예요. 편지를 받고 처음엔 되게 기분 나빴어요. 그런데 나중에 그냥 지나갔어요. 그리고 그런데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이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아, 빨리 돌아가야지. 이런 마음들이 이 말씀 때문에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는 목회자지만 저의 자신을 믿지 않아요. 하지만 제게 심겨진 말씀을 믿습니다. 제가 세상 속에 나가서 믿음을 지키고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제가 목사답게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답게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돼요. 다만 뭘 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 안에 말씀을 심는 거예요. 그럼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거죠. 운동력이 있는 거죠. 그 말씀이 나를 지키는 거죠. 바라기는 그날에 정말 요시야가 개혁을 할 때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율법책을 말씀을 멀리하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타락했어요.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자 그들이 회복되어집니다. 우리도 정말 오늘 하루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 삶 가운데, 우리 자녀들 삶 가운데 말씀을 많이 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나는 못 믿어도 정말 지금 당장의 현실은 어려워 보여도 그 우리 안에 심겨진 말씀이 우리를 지키고 인도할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가까이 할 줄 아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정말 이스라엘이 타락했습니다. 유다가 타락했습니다. 왜 타락했습니까? 율법책을 멀리했기 때문에, 말씀을 멀리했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자 그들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정말 우리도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내 안에 말씀을 열심히 심어야 돼. 그랬을 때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내 안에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 안에 말씀을 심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날마다 노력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그래서 말씀이 주는 변화와 말씀이 주는 은혜를 날마다 맛볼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나누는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요시야가 성전을 보수하다 율법책을 발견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정말 그날에 유다가 말씀을 멀리함으로 영적으로 타락하고 말씀을 발견하고 가까이 하자 그 말씀이 그들을 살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안에 말씀을 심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내 안에 심겨진 말씀이 우리를 지킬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